채점을 그러니까 삼십팔 페이지만 하면 되나? 삼십팔 페이지에 A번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일 번은 우리 O, created <clears throat> 과거 시에 잘 쓰였죠. 뒤에 있는 in 천사백사십삼을 밑줄 쳐보면 됩니다. 천사백사십삼 년도니까 과거 시제고. 다음 이 번에 Will the weather be like this weekend? 이번 주말 날씨가 어떨까? 어, 잘 쓰였죠. O. This weekend에다 밑줄 치고 this weekend는 우리 이번 주말이니까 미래 시제를 쓰는 게 맞아요. 자, 다음 삼 번은 어, X입니다. 삼 번은 X. 얘는 왜 틀렸냐? 뒤에 since 이천에다 밑줄 쳐보세요. since 이천. 그럼 since 이천이라 그러는 거는 이천 년도부터니까 이천 년도부터 지금까지라는 얘기거든. 이때는 시제를 과거 시제를 쓰는 게 아니라 현재 완료 써야 되겠죠.
현재 완료.
뭐로 바꾼다? 제나 바꿔서 정답!
네.
현재 완료지.
네.
그럼 현재 완료는 어떻게 생긴다고 했어? have pp 또는 has 피피라고 했지.
네.
근데 지금 주어가 he니까 일단은 have를 써야 돼요? 아니면 has를 써야 돼요?
네.
has를 써야 돼. has를 쓰고 그 다음에 동사가 was니까 was는 비동사잖아. 그럼 be의 피피는 누구야?
음.
been이지. 그래서 has been이라고 써줘야 되겠죠. He has been an architect. 그는 건축가였습니다. 이천 년도부터. Has been 써주면 되고 B번에 일 번 도현이 정답 B 현재. 소정이 이 번
네.
어? 뭐라고? C? A? 음, 한번 보자. I'm taking the subway. 나는 지하철을 지하철을 탄대. 어디로 가는? 서울 station, 서울역으로 가는 지하철을 탄대. On that day 밑줄 쳐봐. On that day. On that day가 언제, 언제야? On that day가 언제야?
That day.
그,
그날이지, 그날. 그날에 지하철을 타고 서울역에 가는 지하철을 탈 거래. 그럼 이거는 그날, 그날 서울, 서울역에 가는 지하철을 탈 거다는 얘기잖아. 과거가 아니라 탈 것이다. 미래가 되겠지, 미래. 지난 시간에 내가 진행 시제가 나오면 미래 시제도 가능하다고 알려줬었잖아. 탈 것이다 라고 해석해야 돼요. 지은이 삼 번. 어. 자, 이거 봐봐. 봐봐, 여기 봐봐. <clears throat> In 다음에, 칠판 봐봐. In 다음에 시간이 나올 때가 있어. 그러면 이때 in은 무슨 뜻이 되냐면 이 in이 후에란 뜻이 되는 거야. 후에. 시간 후에. 그러면 in thirty minutes면은 삼십 분 후에지. 삼십 분 후면은 언제야?
이,
미래지. 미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미래. 해석은 어떻게 한다? 박물관은 close, 문 닫을 겁니다. 언제? 삼십 분 후에. 미래가 되겠지. 사 번은 과거입니다. 다음 오 번은 미래죠. 오 번 미래. is going to swim. 수영할 것이다. 다음 C번에 계속이냐 경험이냐 완료냐. 일 번 I have been to 제주도. 나는 제주도에 가본 적이 있다. Many times. 여러 번. 그러면 경험이지. 경험. B. 다음 이 번에 우리 아빠는 has worked, 일했습니다. For a bank, 은행에서 for over twenty years, 이십 년 이상 동안 일했대. 그러면 이십 년 전부터 일을 해서 지금도 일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일할 거죠?
계속,
계속. 지인 삼 번
완료,
완료. 소송이 사 번 계속. 그렇지. 자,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동사 챕터 리뷰 다음 시간에 복습하고 어, 페이지 오십 페이지를 어, 보도록 할게요. 어, 이 오십 페이지의 내용을 배우기 전에 알아야 되는 개념이 바로 능동과 수동이라는 개념이에요. 능동과 수동. <clears throat> 내가, 내가 가르친다, 영어를. 그럼 내가 가르친다, 영어를. 내가 영어를 가르치는 거잖아. 내가 가르치는 거잖아. 이게 능동이야. 이게 내가 부순다, 창문을. 내가 부순다. 내가 부수는 거잖아. 이게 능동이야. <clears throat> 그럼 수동은 뭐냐? 창문의 입장에서 생각해봐. 창문은 부서진다지. 창문은 부서진다지. 이거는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
수동이야. 어. 내가 책을 쓴다. 그러면 내가 책을 쓰는 거니까 능동이야. 직접 하는 거니까. 근데 책의 입장에서 생각해봐. 책은 쓰여진다지. 이게 뭐다?
수동,
수동이다. 자, 그래서 능동과 수동의 개념을 알고 어, 문법을 문법적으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이 능동태 문장, 능동태라는 건 뭐냐면 주어가 하는, 주는, 시키는 이라는 뜻입니다. 주어가 하는, 주는, 시키는. 그래서 이 능동태 문장을 쓸 때는 주어를 쓰고 동사를 쓰고 목적어를 써준다. 그러면 주어가 한다. 목적어 을를 이렇게 되겠지. 예를 들면 I love you. 나는 사랑한다. 너를 이게 된단 말이야. 근데 이 능동태 문장을 우리가 수동태 문장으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죠. 능동태를 수동태로, 또 수동태를 능동태로 바꾸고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꾸고, 이거 자유자재로 바꿀 줄 알아야 돼. 수동태 문장을 바꿀 때는 능동태에 있던 이 목적어가 요게 주어로 오는 겁니다. you가 주어로 오겠죠. 다음 두 번째로 이 능동태에 있던 동사가 비피피로 바뀐다. 뭐로 바뀐다고? 비피피로 바뀐다. 비피피. 비피피. 비피피는 수동태 동사야. 어? 비피피. 따라와. 비피피.
B P P
피피는 수동태 동사야. 비피피는 무슨 태 동사라고? 수동태 동사. 그럼 비피피가 아니면 다 무슨 태야?
음.
다 능동태야. 비피피만 수동태 동사야. 비피피 아닌 건 다 능동태야. 즉 love였던 게 비피피로 바뀌니까 are loved로 바뀌게 되겠지. are loved로. 그 다음 이 주어였던 애는 맨 뒤로 가서 얘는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바뀐다. 혹은 그냥 명사를 써도 됩니다. 그러면 도현아, I의 목적격은 뭐냐?
B
me죠. 그래서 by me로 바뀐다.
자, 근데 이 수동태 문장이라는 거는 능동태는 아까 전에 주어가 하는 거고 주는 거고 시키는 거죠. 수동태 문장은 얘는 주어가 돼, 지, 받, 당 이 느낌이 되는 거예요. 돼지 받당. 돼지 받당. 이게 뭐냐면 주어가 되다, 지다, 받다, 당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그러면 you are loved는 be 피피잖아. be 피피 수동태란 말이야. 너는 사랑을 받는다는 거지. 사랑 받는다. 그 다음 요 by는 뭐라고 해석한다? by는 뭐뭐에 의해서라고 해석합니다. 뭐뭐에 의해서. 뭐뭐에 의해라고 해석을 해준다. 그래서 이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로 바꿀 줄 알아야 되고 수동태 문장을 다시 능동태로 바꿔야 해야 돼. You are loved by me는 원래는 I였고 동사 love였고 목적어 you였다는 거 생각을 해서 전환을 시킬 줄 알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우리 백이십이 번 문제를 봅시다. 백이십이 번 These herbs에다가 주어 이 허브들은 이 허브들은 are watered 밑줄 쳐봐. Are watered. 그럼 이게 뭐야? be 피피지. 이게 뭐야? be 피피지. 능동태야 수동태야? 수동태지. 그러면 해석을 할 때 돼지 받당이라고 해석해야 되는데 water라는 동사가 뭐냐? water가 물 주다지. 그러면은 아 watered는 물 받는다 되겠지. 이 허브들은 물을 받게 된다. 물을 얻게 된다. By her, by 동그라미 치고 의해서니까 by her 그녀에 의해서 어. Once a week 가로먹고 once는 한 번, a week는 일주일이지. 일주일에 한 번 물을 받는다. 이래야지. 이 풀도 내가 가끔씩 물 주거든. 잘 자라잖아. 너무 귀엽지. 얘 원래 이게 되게 조그맣거든. 내가 사랑으로 보살피는 거야. 어, 잘, 응? 잘 자라지?
자, 이 문장을 능동태 문장으로 바꿔봐. 이 문장을 능동태 문장으로 바꿔봐. 어떻게 바꿔야 될까? 주어 누구부터 쓴다? She 써줘야 되겠지. She. She. 다음 동사 누구 써야 돼?
Water,
어?
water,
Water? Water만 쓰면 안 돼.
아, water.
Waters. She waters. 목적어? These herbs. 하면 되지. She waters these herbs였던 거야. 그녀는 물 준다. 이 허브들에게. 됐고, 다음 백이십삼 번에 My best friend and I에다 주어 표시. 내 베프들과 나는 were placed에다가 밑줄 치고 동사 표시. 비피피네? 비피피네? 아, be p.p. 무슨 태? 수동태. 그러면 되다, 지다, 받다, 당하다라고 해석을 해야 된단 말이야. place라는 동사가 무슨 뜻이야? place라는 동사가. place 하면?
진짜.
어, 그치. 뭐 놓다, 두다 이런 뜻이란 말이야. 여기서 are placed는 이제 놓여지다라고 해석해도 되고 있게 되다라고 해석해도 돼. 내 가장 친한 친구들과 나는 were placed, 있게 되었습니다. 어디에 있게 되었냐면 in different class 괄호 묶고 다른 반에 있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질문. 잘 봐봐. 이 문장 잘 봐봐. 맨 마지막에 뭐가 없어? By 플러스 목적격이 없지? 이거는 왜 없는 거냐면
누구일지 모르거나, 누구일지 모르거나.
그렇지. 누군지 모르거나 문맥상 당연하니까. 당연히 학교 선생님에 의해서 그랬겠지. 그래서 굳이 by teachers를 안 써도 될 때는 뭐가 가능하다? 안 써도 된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비피피를 우리 활용할 때 어, 활용하는 법 몇 가지만 좀 알아볼게요. 수동태, 수동태 활용. 일 번 완료 시제일 때. 지난 시간에 현재 완료의 능동태는 어떻게 쓴다고 배웠어요? 빨리 빨리 빨리. 다시 현재 완료 능동태 어떻게 쓴다고 했어?
현재 완료 안 배웠어?
뭐지?
have 피피라고 했잖아. 다시 현재 완료 어떻게 써?
Have
have 피피, has 피피. 오케이? 능동태를 have 피피라고 써주는 거야. 또는 has 피피라고. 근데 얘를 수동태로 쓰고 싶다. 그럼 어떻게 써주냐면은 have been 피피라고 써준다. has been 피피라고 써준다. 어떻게 구별을 하냐? 얘는 be 피피가 아니지. 얘 be 피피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는 능동태야. 근데 얘는 지금 중간에 be 피피가 있지. 얘 be 피피가 있지. 그러니까 얘는 수동태가 되는 거지. 능동, 수동, 수동, 능동. 오케이? 두 번째, 진행, 시제, 능동. 자, 도현이 진행 시제 어떻게 쓴다 했어? 진행 시제.
동사 ing.
비동사 플러스 아이엔지였지. 비동사 플러스 아이엔지를 써주면 진행 시제야. 이건 능동태란 말이야. 그럼 이걸 수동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 바로 be, being, 피피가 된다. Be being 피피. be 피피가 있으면 수동이라고 했잖아. 여기 지금 be, 피피가 있지. 수동이 되는 거지. Be being 피피야. 뭔 소리냐면은, 한 문장만 하고 마칠게. 봐봐. I am cooking pizza. 이런 문장이 있어. 그럼 얘는 능동태야, 수동태야? 능동이야, 수동이야? 능동이지. be 피피가 아니니까 능동이잖아. 나는 요리하는 중입니다. 피자를. 그럼 얘를 이제 수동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겠어? 불러봐. 피자가
동사
be, being 피피 쓴다고 했지.
is
is being 피피 cooked 이렇게 돼 있지. 그럼 여기에 바로 뭐가 된다? be, being, 피피 진행 수동이 된다. 피자가 요리되는 중이다가 되는 거예요. 되는 중이다. 되는 중이다. By me, 나에 의해서. 이게? 어.
삼 번까지만 적고 가자. 삼 번. 미안 미안. 네, 조동사 나왔을 때. 조동사 나왔을 때는 오늘 배웠지. can, 아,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쓴다고 했지. 근데 이게 수동이 되면은 어떻게 될까? 수동이 되면 어떻게 될까 얘? 어?
해볼게요.
아니, 수동은 내가 be 피피라고 했잖아.
네.
be 피피 어떻게 써야 돼? 조동사 뒤에다가 뭐 써주면 된다? 그냥 진짜 be 피피를 써주면 된다. 얘는 원형으로 써야 되는 거지. am are is 쓰면 안 돼. 어. 그래서 수동 완료 진행 조동사까지 어, 다음 시간에 이 부분을 해석하면서 이어서 갑시다. 오늘은 여기까지.